안녕하세요. 경매하는 공인중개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대전광역시의 다가구주택 실거래 현황을 지역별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역별 거래 규모, 수요 집중지역, 투자 유망지까지 분석해보며 이천이십오 년도의 다가구주택 투자 우선순위를 짚어보겠습니다. 대전 지역 내 다가구주택 투자를 고민 중이신 분들께 실질적인 방향을 제시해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대전에서는 총 삼백오십팔 건의 다가구주택이 거래되었습니다. 거래 총액은 약 삼천십이억으로 집계되었고, 그중 서구와 유성구가 거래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압도적인 비중을 보여주었습니다. 서구의 거래 금액은 천이백삼억으로 백이십삼 건이 거래되어 대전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일어난 지역입니다. 특히 거래 금액으로는 도안동, 괴정동, 갈마동, 탄방동 순으로 활발한 매매가 이루어졌는데요. 도안동은 십팔 건의 이백사십사억 거래로 건당 거래 금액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괴정동과 갈마동, 탄방동도 수요가 집중되는 구도심과 신도심의 경계 지역으로 임대 수익과 자산 가치의 균형을 기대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대전 서구는 학군, 교통, 생활 인프라가 고르게 갖춰져 있어 안정형 수익 투자자에게 가장 적합한 지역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거래금액 구백구십일억, 거래 건수 구십이 건으로 이 위를 차지한 신도시 중심의 수요가 강한 유성구도 주목해야 할 지역입니다. 신성동은 이십삼 건, 거래액 약 이백사십억으로 서구 못지않은 집중도를 보였고, 노은동, 장대동, 치족동, 문지동 등은 카이스트, 대학교, 연구단지와 인접해 공실 위험이 낮고 임대 수익률이 안정적입니다. 다만 일부 외곽 지역은 거래금액과 건수가 다소 낮아 입지 선별이 중요한 지역입니다. 거래금액 기준 삼 위는 동구로 거래액 삼백사십일억, 거래 건수는 사십일 건입니다. 대전 동구는 거래 건수는 다소 적지만 가양동을 중심으로 비교적 활발한 거래가 있었습니다. 가양동은 열두 건, 팔십억 원 거래로 지역 내 중심축을 형성하고 있으며, 홍도동, 용전동 역시 교통 접근성과 생활 편의시설이 우수해 잠재 성장 지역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 위는 중구입니다. 거래액 이백오십삼억, 거래 건수 오십 건입니다. 중구는 전통 상권이 많은 지역으로 리모델링 및 용도 변경 후 가치 상승 여지가 큽니다. 대흥동, 대사동, 산성동, 유천동 등의 지역에서 꾸준한 수요가 확인되었고, 중소단지의 실수요 중심 거래가 많아 소액 투자자에게 적합한 지역입니다.
마지막 오 위는 대전 대덕구입니다. 거래금액 이백이십이억, 거래 건수 오십이 건입니다. 대덕구는 중리동, 송촌동, 모정동을 중심으로 거래가 집중되었으며 다른 지역 대비 매입 단가가 낮아 수익률 중심 투자자에게 적합한 지역입니다. 다만 임대 수요와 인프라 편차가 크기 때문에 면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끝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올해 하반기에 대전 다가구 주택 투자 우선순위를 정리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위는 서구로 균형 잡힌 수익과 가치 보존으로 안정형 투자자에게 추천합니다. 이 위는 유성구로 공실 위험이 낮고 임대 수요가 탄탄하기에 중장기 보유자에게 유리합니다. 삼 위는 동구, 그 중에서도 가양동 권역으로 거래 규모 대비 성장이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사 위는 중구로 저가 매입 후 리모델링 등을 통해 적극 운용이 필요한 지역입니다. 오 위는 대덕구로 소액으로 진입 가능하며 고수익을 기대하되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지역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 투자는 단순한 시세 상승보다도 공실률, 임대수요, 리모델링 가능성 등 운용 전략이 핵심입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전략 수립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대전 지역 부동산 정보, 경매 물건 소개와 실전 분석을 지속적으로 전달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 사용한 대전 다가구주택 실거래 자료가 필요하신 분은 구독 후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기재해 주시면 확인 후 발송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경매하는 공인중개사였습니다.